안녕하세요. 건강 행복 라이프 코치 한관식입니다. 오늘은 열여섯 번째 마당 비장 경락 건강법과 함께합니다. 비위에 거슬리는 인간이 많으시나요? 인간관계를 하거나 모임에 참석하다 보면 나와 비위가 맞지 않는 사람들이 있게 마련이지요. 그런 현상에 휘둘리다 보면 비장이 중심을 잃어서 사지가 흔들리게 된답니다. 흔들리는 나무에는 새도 안 앉는다 라는 이야기가 있듯이 내가 사지가 흔들리면 기운이 달라붙지 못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도 그러한 현상에도 의연하게 대처하는 내공을 키우는 것이 중심 가치를 갖고 살아가는 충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라에 대한 충을 살펴보면 가운데 중에 마음심이 합쳐져 있습니다. 중심을 갖고 살아갑시다. 그러면 비위에 거슬리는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아요. 강한 비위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내가 얄미운 이야기를 하여도 말이 많아도 글 문장력이 부족해도 그러려니 하는 것이 비위를 강하게 만드는 것이지요. 비장 이야기. 비장은 복강의 상, 좌상부, 위저의 뒤에 있으며 무게는 약 이백 그램 정도 됩니다. 췌장의 위치는 위의 위쪽 후복벽에서 제일, 이 요추 높이에 있습니다. 비장의 구조는 외분비의 선조직에서 췌액을 분비하고 내분비의 랑게르한스섬에서는 호르몬을 분비하고 있습니다. 비장은 혈구를 조절하는 작용을 하고 있으며 췌장은 소화작용을 하고 있고 인슐린으로 혈당 조절을 합니다. 비장은 임파구와 면역체를 생산하고 노폐된 적혈구와 백혈구를 파괴하며 혈액의 저장과 세균이나 이물질을 먹기도 합니다. 비토의 역할은 중앙토가 되어서 장기의 중심이 되며 각 장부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질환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는 비위를 제일 먼저 다스려야 합니다.
다른 장기의 잘잘못을 간하는 간의 지간이라고 합니다. 음식물의 소화 흡수와 수분대사를 주관하고 혈액을 생성하고 출혈을 방지하며 근육과 사지에 관계하고 있습니다. 비장에서 피를 만들고 기와 음식물의 에너지를 폐로 올려줍니다. 위에서 소화된 음식물은 비장으로 가서 육장육부로 적당량이 배분되고 몸을 만들며 피부와 근육을 가꿔줍니다. 췌장에 관련된 당뇨는 우리 몸에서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이란 호르몬이 부족하거나 혹은 각 장기에 작용하는 인슐린이 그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해서 생기는 질병입니다. 당뇨는 유전적인 요인에 환경적인 영향이 더해져서 생기는데 주된 발생 원인으로는 비만, 유전, 나이를 꼽습니다. 특히나 스트레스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단전호흡을 꾸준히 계속하면 인체의 자연 치유력이 강화되어 췌장의 혈액 흐름이 왕성해지고 인슐린 분비가 촉진됩니다. 비위가 상하지 않으려면 나와 하나 되기를 응용해 보십시오. 너와 내가 근본적으로는 하나인 까닭에 서로의 다름도 이원론도 다 하나에서 시작된 것을 안다면 그렇게 속상하거나 섭섭하지 않을 것입니다. 땅에 뿌리를 내려 뿌리가 튼튼해지는 것은 바람이 불 때 그것에 맞서 중심을 잡으려고 할 때 땅속의 뿌리는 튼튼해진다고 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진정 나를 튼튼하게 만든다는 것을 안다면 마음속에 평화가 함께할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비장 이야기를 마치고요. 오늘도 하루에 한 가지씩 배우는 건강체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장 이야기 들으셨는데요. 항상 비위가 강해야, 강해야 내공도 강해지시고 건강도 잘 챙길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비장은 엄지발가락에서부터 옆구리까지 스물한 개 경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 내측선을 타고 올라오는데요. 그래서 비장에 좋은 건강체조는 무릎 안쪽에 혈해라는, 혈해라는 자는 피혈자 바다인데요. 피가 흐르는 바다라고 뜻합니다. 그래서 허벅지 안쪽을 손의 수건으로 문질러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근막 통증을 잡을 때처럼 지그시 눌러서 건강에 기운을 주시고요. 무릎을 부드럽게 쓰다듬, 쓰다듬어 주십니다. 비위의 토기운은 무릎의 건강에 많은 영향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건강체조를 진행할 텐데요. 두 무릎을 편안하게 어깨 넓이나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팔꿈치 주관절을 지그시 무릎 안쪽에서 살짝 위쪽에 있는 혈의 자리에 지그시 눌러줍니다. 팔꿈치는 살짝 바깥으로 미시고요. 무릎은 살짝 안으로 조입니다. 팔꿈치 주관절과 무릎 슬관절에 서로 압을 느끼십니다. 지그시 느껴지는 진동도 느껴보시고요. 허리는 곧게 세웁니다. 두 손은 편안하게 엉덩이 뒤쪽에 자리하시고요. 살짝 선골을 대시고 두 발을 수평으로 들어 올립니다. 골반과 무릎, 무릎과 발목, 발목과 발끝에 집중하시고 두 팔꿈치를 무릎 안쪽에다가 가지런히 올려놓습니다. 발바닥에 용천에 집중하시고 되도록 허리는 세우시고 다리에 흐르는 진동을 느껴보십니다. 비장의 마음으로, 비장한 마음으로 버티기, 버티기를 하십니다. 다리의 떨림, 용천의 자극도 느껴보시고요. 강한 비위를 키워봅니다. 네, 천천히 다리 내리시고 손은 두 무릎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손 수장이나 수건으로 무릎을 쓰다듬어 줍니다.
네, 항상 중심 잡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비장과 위장, 비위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또 소화력도 강하게 하시는 비위를 강하게 하셔서 모든 원기, 기운을 바로 챙기시고 정기를 통해서 운동을 통해 정기를 챙기시고 나의 정신력을 잘 키우셔서 진기를 키우셔서 항상 기운찬 생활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